북한은 바로 이 커리 공격, 배후 공격, 카운터 펀치를 알고 있었다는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고 있었는데도 왜 막지 못했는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을 하게 되면요. 북한의 주력이 순식간에 낙동강 전선과 이 수도 전선에 갇혀버리는 포위되는 형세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마오쩌둥은 그래서 계속해서 김일성에게 이 뒤통수 조심하라고 어떤 그런 상륙작전을 대비해라 항상 얘기를 했었는데 김일성은 듣지 않고 8월 15일까지 무조건 부산을 장악하라고 명령을 했고요. 만약에 뭐 비겁한 자나 아니면 전투지에서 막 뒤돌아 도망가려는, 도주하려는 자는 그 자리에서 총살, 사살하라는 명령 81호까지 공포를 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인천 상륙작전이 전개된 것이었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김일성은 진짜 무조건 광복절까지 남한 전부 다 이제 점령해야겠다는 그런 욕심이 있었는데 이거 독일 속담으로 하면은 Hochmut kommt vor dem Fall이라는 속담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laughs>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뭐 알아듣는 것처럼.
좋은 말이야.
욕심 너무 커지면 그때부터 무너지기 시작한다는 그런 말이 있는데 과유불급, 모든 건 적당히.
과유불급.
근데 그거 이제 참지 못했던 거죠.
마오쩌둥이 당시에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그 낙동강 교두보에 있는 유엔군은 호두알처럼 이렇게 단단하게 웅크린 상태다.
네.
호두알을 아무리 공격해봤자 이길 수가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포위망을 풀고 뒤로 후퇴해서 유엔군, 한국군을
펼쳐라.
펼치게 하고 난 다음에 하나씩 분쇄해야 된다. 이런 전략을 내놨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스탈린은 9월 18일 이제 인천 상륙작전 3일 뒤가 되겠는데요. 김일성에게 낙동강 전선에서 최소 4개 사단을 차출해서 서울 방어에 투입을 하라고 충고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스탈린이 보기에는 이 낙동강 전선을 지금 고수할 것이 아니라 서울에 빨리 새로운 방어선을 구축하는 것이 그 시점에서는 최선의 방책이었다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럼 스탈린을
마오쩌둥에 스탈린에 쪽집게과의 선생님이 두 명이나 있었는데.
그러네요. 과외 제대로 받았어요.
김일성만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스탈린과 마오쩌둥에게 곡죽계 과외를 받은 김일성은 사실은 과외비가 아깝습니다. 네. <laughs> 이 서울 방어에 한 개의 전차 여단과 1개의 병력을, 연대 병력을 보내는 거, 연대 병력입니다. 한 개의 사단에도 못 미치는 1개 연대, 이렇게 적은 병력을, 말도 안 되는 병력을 보내게 된 것이죠. 결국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 소식이 이제 낙동강 전선에도 전해지고요. 당연히 북한군도 사기가 매우 떨어지겠죠. 자, 북한군이 남침을 시작해서 낙동강 전선까지 내려오는데 한 달이 걸렸다고 말씀드렸죠.
네.
자, 그리고 낙동강 전선에서 한 달 이상을 대치를 했습니다. 그런데 쫓겨서 서울까지 퇴각하는 데는 불과 13일밖에 안 걸렸다고 합니다. 아군은 이 기세를 몰아서 9월 28일 서울을 수복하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박금수였습니다.